안녕하세요. 오늘은 행운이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운을 단순한 우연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행운은 우리의 시도와 노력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작은 행운적 요소들에 따른 결과입니다. 제가 준비한 다섯 가지 강조점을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내용만 피하면 당신은 행운이 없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일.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 행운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기회는 항상 준비된 자에게 찾아옵니다. 우리는 항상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시장의 변화를 빠르게 감지하고 그에 맞춰 행동하는 것이죠. 준비가 되어 있다면 우연히 찾아오는 기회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위험을 감수하되 관리하라. 큰 성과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하지만 무작정 위험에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철저한 분석과 계획을 통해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예기치 못한 행운이 위험을 극복하게 도와줄 수도 있지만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삼. 네트워킹의 힘을 믿어라. 행운은 혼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양한 인맥을 통해 유익한 정보를 얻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킹은 단순한 인간관계를 넘어서 성공을 위한 중요한 도구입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우리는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종종 뜻밖의 만남이 큰 행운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사. 끊임없이 학습하고 혁신하라. 시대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학습하고 자기 개발을 통해 변화에 대응해야 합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시장 트렌드를 배우고 이를 사업에 적용함으로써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새로운 지식이 뜻밖의 행운으로 작용해 큰 변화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오. 장기적인 비전을 가져라. 단기적인 이익에 연연하지 말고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세요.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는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긴 여정 중에 작은 행운들이 모여 큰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마무리. 결국 행운은 우리의 시도와 준비, 노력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작은 행운적 요소들의 결합입니다. 당신은 다가오는 행운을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강조점을 기억하고 피해 실천한다면 여러분도 행운을 피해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 당신이 행운을 피하지 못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